네, 관심 가져볼 주간 공략주 한번 알아보는 시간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명신산업과 롯데웰푸드 준비하셨네요.
음, 예, 두 종목 준비를 좀 해봤는데요.
예, 뭐, 네, 네,
명신산업은 첫 번째로 그 기본적으로 이제 핫스탬핑 기술을 갖고 있는 차량 경량화 대표적인 업체예요. 그래서 핫, 핫, 핫스탬핑 기술이라는 거는 하여튼 좀 그 자재 재료를 좀 이렇게 얇게 만드는 기술, 예, 압착해서 음, 그런 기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 네. 압착해서 얇게 만드는, 네,
그 명신산업의 주 고객사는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북미 전기차 업체 테슬라입니다.
네, 테슬라,
그래서 테슬라의 성장과 좀 같이 궤를 같이 했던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,
기본적으로 이제 재료비 비중이 좀 낮아서 매출이 좀 늘어나게 되면은 마진이 좀 좋아지는 구조의 회사이다.
음, 음,
그렇게 이해가 되고요. 뭐 현대차 그룹향 같은 경우는 최근 들어서 계속 이제 매출이 증가하는 반면에 아무래도 테슬라 쪽은 조금 약하잖아요.
네,
향후에 대한 그 기대감도 조금 낮아져 있고 뭐 그런 부분인데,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어떤 그 성장세가 좀 이렇게 좀 와-, 완화되고 약화되는 부분 대비해 보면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어, 상당히 실적이 양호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네, 음, 양호한 성장을 보이고 있다. 네, 네.
그래서 어, 일단 실적을 보시면은 사 분기 예상 매출액이 대략 한 사천오백억대 정도, 영업이익 한 오백오십억 정도 예상을 하거든요.
분기 영업이익이 오백오십억이면 엄청나게 잘 나오는 건데요.
뭐 괜찮죠.
예,
뭐 지난 삼 분기가 사실은 영업이익이 예상치보다 조금 낮게 나오긴 했어요. 근데 이제 어쨌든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일정 부분 좀 회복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.
네. 네, 그 시가총액이 일조 원짜리인데 분- 한 분기에 영업이익이 오백오십억, 연간으로 따지면 이천억인데.
그렇죠. 뭐 이천억이 넘어가는 수준인데 여-, 지금 뭐 시가총액 일조 조금 넘거든요.
그래도 네, 네,
그래서 가격이 사실은 뭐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수준이라고 판단이 되고요.
네,
어, 차트 잠깐 보시면은
예, 네. 차트 아주 궁금합니다.
명시, 예, 명시, 예, 뭐 바닥을 찍고 조금 올라오는 모양이에요.
최근에 조금씩 올라왔네요. 어, 예,
그래서 흐름들이 지금 나쁘지 않은 상황으로 판단이 되고요.
음,
또 다른 측면으로 보면 저는 이제 이 명신산업 같은 경우는 연말로 갈수록 그 다음에 내년에 대한 기대감들이 조금 계속해서 주가에 좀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아 보이기 때문에 조금 중장기로도 저는 사서 좀 가져갈 만한 주식이다라고 생각이 되고요.
네,
그 이유는 이제 기본적으로 앞서도 이제 실적 기본적으로 나오는 부분을 말씀드렸지만 향후에 이제 그 전기차 트럭이 나올 거에 대한 그런 기대감이 있, 있거든요.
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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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그 부분과 연관된 거는 아직 이런 뭐 주가에 전혀 뭐 이렇게 녹아든 부분이 아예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수준에서 늘어날 걸 대비를 해본다라고 친다면 주가가 좀 바닥을 찍고 우상향에서 올라가는 모양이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.
반영이 안 됐네. 네, 네. 목표가 손절가는 어떻게 됩니까?
목표 가격은 일단 기술적으로 직전 고점 약간 밑단 부분이 이만 사천 원 놓고 대응해 보시고 손절 가격은 직전 저점 예, 만 육천 원.
이만 사천 원, 손절가는 저점 만 육천 원 이렇게 되겠네요.
예, 맞습니다.
지금 가격은 그 중간 밴드 정도에.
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리고 그 다음 종목으로는 롯데웰푸드.
롯데웰푸드, 이게 과거에 롯데제과라고 보시면 돼요.
예.
롯데제과가 인적분할한 다음에 롯데푸드랑 이제 합병한 회사인데요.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롯데제과하면 과거에 이제 그 대표적인 내수 관련 종목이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어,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더라고요. 보니까 그래서 뭐 주가 흐름도 좋고, 뭐 재고 소진에 따라서 식품사업부의 수익성이 회복이 되고, 해, 뭐 이를테면 해외 사업부도 실적이 개선이 되면서 어, 전체적으로 이제 그 실적이 좀 좋아지는 구조로 가고 있다라고 개선 생각이 되고요.
네. 음.
특히 이제 원가 부담 관련해서는 원재료 가격들이 많이 올랐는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사 분기부터 사실, 어, 금리도 계속해서 뭐 오르다가 계속 이제 이전에 뭐, 뭐 이를테면 좀 동결로 가고 있잖아요, 계속.
네. 네.
뭐 그렇기 때문에 관련해서 원가 부담 같은 경우는 사 분기부터 좀 개선될 가능성이 높고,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이제 최근 들어서 보시면은 제품 가격들을 많이들 인상을 했잖아요.
음.
뭐 그런 효과가 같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내년을 겨냥해서 예상 영업이익이 대략 이천삼백억대 정도를 예상을 하거든요, 연간으로.
음. 오. 예.
근데 현재, 현재 시가총액 일조 이천억밖에 안 돼요.
예. 오늘은 아주 그 가격이 부담 없고 좀 좋은 valuation이 좋은 종목을 가져오셨네.
뭐 그렇긴 합니다. 한번 차트를 잠깐 보시죠.
예.
근데 주가는 사실 좀 계속 올라왔어요.
예. 최근에 와서 음.
이게 이제 오십 주 신고가입니다. 지금 보시면은.
네. 오. 꽤 많이 오른 건 아닌데 그래도 뭐 오르긴 제법 올랐네요.
아, 그렇죠.
꾸준히 계속.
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이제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에요.
예.
그래서 이제 저는 롯데제과, 롯데웰푸드 같은 경우는 물론 주가가 좀 계속해서 올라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부담을 느낄 수는 있는데,
네. 음, 주봉으로 보니까 뭐 많이 오른 건 아니네요.
그렇죠. 뭐 기본적으로 일단 기업 내용이 좀 이렇게 방향을 좀 바꿔서 실적이 좀, 어, 좋아지는 쪽으로 턴을 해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조금 장기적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어, 저는 보시는 게 맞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
그죠? 예. 예. 네. 음, 음.
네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가총액이 여전히 뭐 나올 실적의 예상치를 대비해보면 낮습니다.
음. 네. 네.
그래서 뭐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맞다라고 판단이 되고요.
음, 목표가 손절가는 어떻게 됩니까?
일단 목표 가격은 십육만 원.
십육만 원.
네, 지금은 주봉으로 좀 보시면
십육만 원이면 예, 주봉으로 봐야겠네. 십육만 원 여기네요.
여기, 여기입니다. 지금 예, 십육만 원.
아, 예, 예. 아, 네. 손절가는
손절가는 일단 보시죠.
얼마로 또 구만 오천 원.
구만 오천 원.
구만 오천 원이면 요, 요 저점 이 정도네요.
예, 그러니까 이제 직전 저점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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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딱 가-, 좋은 가격이네요.
예.
알겠습니다. 오늘 롯데웰푸드와 명신산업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자료 준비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.
수고하셨습니다.